전화 받겠습니다. 여보세요? 예, 안녕하세요.
여보세요, 전문가님 반갑습니다.
김현구 멘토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아, 어느 종목이세요?
딥노이드고요.
네.
이만 이천 원에 한 십오 퍼센트 되는데 한 오 퍼센트만 더 살까 싶고 해서.
네. 어, 사면 안 되는데.
아,
어, 왜 안 된다고 할까요?
글쎄요.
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있어요. 그러니까 어, 이제 추세라 그래요. 우리가 흔히들 얘기할 때 어, 추세라 그래요. 이게 주가라는 것들은 아까 얘기했지만 이 작년에 이게 딥노이드가 많이 움직였던 것들은 이제 의료 에이아이 이쪽으로 엮여서 이렇게 많이 움직였어요. 그 테마로 많이 움직였어요. 딥노이드 자체가. 근데 이제 어떻게 움직였냐면 주가가 이렇게 크게 상승하고 가격을 이제 조정이라는 게 들어왔어요.
네.
그건 뭐냐면 우리가 생각했던 실적이 어 좋지 않았거든요. 실적이 나오는 게 아니고 실적이 받쳐주지 않으니까 기대감으로 올랐던 게 떨어져요. 그게 이제 이 시간에 대한 배분이라고 흔히들 얘기하거든요. 이게 이제 이제 조정이 들어와요. 그 조정이 이제 여러 가지 조정이 있지만 가격과 기간 조정이라는 두 가지 카테고리가 들어와요. 그러면 우리가 주가를 이렇게 볼 때 중심 추세라 그래요. 그래서 추세가 좋으냐, 추세가 안 좋냐. 추세를 맞추면 그 방향으로 계속 가요. 근데 추세가 안 좋으면 그 방향으로 계속 떨어져요. 이게 이제 주식의 원리예요. 한 방향으로 가는 거죠. 그러면 이렇게 봤을 때 이 종목은 주가가 많이 이렇게 바닥에서 바닥 오천 원짜리가 얼마까지 올라왔었냐면요. 삼만 오천 원까지 올라왔어요. 이렇게 많이 올라왔죠.
네.
그 다음에 이렇게 봐봐요. 그 다음에 얼마까지 떨어졌냐면 여기 보면 만 어, 사천, 만 오천 원, 요 언저리까지 떨어졌어요. 그죠? 그 다음에 지금은 만 구천 원이죠?
아,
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자꾸 떨어진다고 얘기해요.
네.
이게 추세라고 그래요. 이 추세. 추세가 횡보하고 있잖아요. 여기에 이게 육십일 선이에요.
네.
육십일 선 자체가 추세가 이렇게 캔들이 육십일 선 밑에 있으면 떨어질 확률이 많이 있어요.
네.
아, 떨어질 확률이 많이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오는 데가 몇 개월 걸렸냐면 한 사 개월 정도 걸렸어요. 그럼 여기 이 자리에서도 또 밀린다고 하면 좀 더 많이 밀릴 수 있어요.
예.
왜 그러냐면 이 가격이 이제 고점과 저점에 이제 중간 언저리거든요. 근데 이 추세 자체가 꺾였기 때문에 몇 달 동안 더 빠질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여기서 더 추가 매수하는 것보다는 반등이 들어온다 할 때 종목 교체하는 게 훨씬 더 우리한테 어, 이, 어, 나은 거죠. 그래서 얘는 밀리면 좀 더 많이 밀릴 수 있어요.
아,
그렇기 때문에 어, 좀 더 이렇게 종목을 어, 반등 시 교체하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래 더 사면 안 돼요, 이 종목은.
아, 얼마까지 올 수 있나요?
어, 내 매수가 언저리 이만 천 원, 이만 이천 원 요 사이에 오면 종목 교체예요.
아, 예.
아니면 얘 밀려요. 밀리면 좀 한참 밀릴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는 우리가 사는 자리가 아니에요. 우리 시청자님 사시는 자리는 추세가 자체가 이 자리에서 못 올라가잖아요. 자꾸 맞고 떨어지고 또 올랐더니 또 맞고 떨어져요. 이 자리는 못 올라갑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아, 좀 더 쉬었다 갈 거예요.
아,
이 매물을 흡수하기 위해서는 이 회사의 실적이 좋거나 이 회사의 재료가 큰 거거나 이게 나와야지만 레벨업이 될 건데요. 그게 아니다 그러면 더 떨어져요. 왜? 거래가 죽었잖아요. 소외받았잖아요. 이렇게 쭉 거래가 없기 때문에 어, 줄줄줄줄 흘러내릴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반등 들어오면 종목 교체 의견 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그게 훨씬 더 좋아요. 알겠죠?
네, 감사합니다.
네, 건강하시고요. 고맙습니다.